이거 아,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거 뱃살 빠진다던데 하면.
야야야 야 열아홉 자.
오, 예!
야, 자, 깨시다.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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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나 빨리.
못했어. 손자. 뭘 들어와.
들어온나.
뭐 하는 건데? 어, 백악관 나이트라고 말하면 못하겠다.
많은 건데.
백악관 나이트라고.
야, 빨리 들어온나. 들어오라, 들어오라. 안 들린다. 야, 야, 영수아, 빨리 와봐라. 한번 추가라.
오.
박수 하는 거 박수 박수.
저 백악관 오리지널 어디 있습니까?
야, 상대야, 빨리 온나.
백악관 원조. 상은이 어디 갔니?
아 배상하네 씨.
상은아, 백악관, 백악관 나이트.
배상해.
오!
자.
상현아!
오. 아, 백악관 원조네. 놀랐다.
오. 예.
상현아!
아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와.
오.
왜 이래?
이게, 이게 제일 큰 거다.
아 배터리 하지 배터리.
아니, 블루투스 멀어서 그렇다.
강식이, 강식이 거다. 어.
핸드폰이 멀어서 그렇다, 핸드폰이.
어, 어, 왔다.
It's dark, dark, dark. My so many.
어, 어.
It's dark, dark, dark.
That's my baby.
해봐, 해봐, 소리 봐봐.
야, 일단
파리!
해건이 왔다, 해건이.
야.